지금 이 순간 벌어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지금 AI 혁명이라는 거대한 파도가 전 세계 산업을 뒤덮고 있습니다. 물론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같은 거대 기업들은 이 파도의 가장 높은 곳에서 서핑을 즐기는 것처럼 보이죠. 그들은 항공모함처럼 크고 강력합니다. 하지만 항공모함은 좁은 해협을 통과하거나 작은 무인도에 숨겨진 보물을 발견하지 못합니다. 너무 크고 둔하고 비효율적이라서 들어갈 수가 없거든요. 바로 그 틈새, niche market이 우리 같은 1인 기업가, 즉 솔로프리너들이 발견해야 할 노다지 밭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25년이 왜 1인 기업의 황금기인지, 거대 기업들은 왜 틈새 시장을 공략하지 못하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코딩 한 줄 모르는 우리가 바이브코딩 툴, 예를 들어 러버블, 레플릿, 커서 같은 혁신적인 도구들을 활용해서 어떻게 아이디어를 단 24시간 만에 현실로 만들 수 있는지 제가 직접 보고 듣고 경험한 구체적인 비즈니스 아이디어와 함께 뼛속까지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제 채널 컨셉 아시죠? 본업하면서 편집 없이 화려한 효과는 없지만 구독자님들의 통장 잔고를 바꿔줄 진짜 인사이트는 가득 담았으니 오늘 좀 길더라도 끝까지 집중해 주십시오.